어렸을 때 이 동요를 많이 불렀어요. 우리의 소원은 통일, 꿈에도 소원은 통일, 이 정성 다해서 통일. 그다음 이렇게 오늘 이 얘기를 왜 하냐? 소원이라는 이 소원이 뭐였어요? 누구나 이런 소원을 품고 삽니다. 예전에 소원은 통일이었는데 아직도 통일은 되지 않고 있어요. 우리 모두 통일이 있어요. 자녀에 대한 소원, 건강에 대한 소원, 가정과 사업에 대한 소원. 그런데 이 소원이 있다고 해서 모두 소원이 성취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소원이 복이 될 때가 있다고 그랬어요. 성취될 때가 있다고. 그때가 언제냐면 하나님의 뜻 안에 있을 때라고 말합니다. 성경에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하나님 우리 마음에 소원을 주십니다. 그리고 그 소원을 행하게 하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야베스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은 인생 자체가 환난이었습니다. 이름이 고통이라는 이름이었고, 그런데 어느 날 이 야베스의 마음속에 없던 소원이 생겼습니다. 하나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내 지경을 넓혀주십시오. 이런 소원은 누가 주셨을까요? 바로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빌립보서 2장 13절에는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는, 바로 그거입니다. 하나님께서 소원을 두고 그 사람에게 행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나무가 아주 마른 가뭄이 있을 때 나무가 뿌리를 더 깊이 내립니다. 왜냐하면 물을 갈망해서 물을 찾아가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환난을 허락하실 때는 그 환난을 두고 하나님을 향한 소원을 우리 마음에 심기 위해서입니다. 오늘 야베스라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그는 여호수아에서 사사시대로 이어지는 가나안 정복시대 사람으로 추측이 됩니다. 그래서 야베스라는 이름은 한 번 나오는데요. 야베스라는 성읍이라는 이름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야베스라는 성읍을 세운 사람이 바로 야베스라고 여겨지는데, 야베스가 세운 성읍 도시에는 말씀을 필사하는 서기관들이 많이 거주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레갑 가문과 연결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예레미야에 보면 레갑 가문들이 이스라엘 하나님께 얼마나 끝까지 순종하는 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야베스가 이런 레갑 가문과 같이 믿음의 사람이었을 거라는 추측을 하고 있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성경의 야베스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라고 말합니다. 야베스라는 이름은 고통하고 슬픔이라는 이름이에요. 그 의미가 구절에서 자세히 설명되었는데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라는 뜻입니다. 영어 NIV에서는 I give birth to him in a pain에서 고통 가운데 낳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야베스는 고통 가운데 낳은 아들이라는 이름이고 그 뜻이 그것입니다. 어머니가 수고로이 낳았다라는 뜻이죠. 이런 것을 미루어 볼 때 야베스는 굉장히 불행한 환경에서 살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머니가 그를 잉태하여 낳기까지 어려움을 겪은 것은 분명합니다. 그 가정의 어려움이 무엇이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나라가 어려웠는지 어떤 사정인지는 우리는 잘 알지 못합니다. 우리가 예전에도 보면 전쟁이 일어날 때 제일 불쌍한 사람이 자녀와 아이들과 산모, 부인들입니다. 특히 임신한 부인들은 먹지도 못하고 자지도 못하고 정신없이 피난을 다니다가 아이를 출산해야 되는 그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야베스도 이런 불행한 가운데 태어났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요, 이 불행한 가운데서 태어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베스는 형제보다 존귀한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가정 환경이 좋았다는 흔적이 없고 출발부터 불리한 이 사람에게 환경이 이가 모든 사람한테 형제들보다 존귀한 사람이다, 존경을 받는 사람이다라고 말하는 것은 그가 이렇게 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딱 한 가지로 여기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 출발은 바로 야베스가 기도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이라고 하죠. 야베스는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를 해요. 뭐라고 그러냐면, 하나님, 저에게 이렇게 해주십시오. 먼저 복을 주십시오. 두 번째, 나의 영토, 내 진영을 넓게 해주십시오. 세 번째, 주님의 손이 나와 함께 해주십시오. 주님이 도와주십시오. 네 번째는 불행을 막아주시고 고통을 받지 않도록 환난을 벗어사 근심이 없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를 하는 것을 보습니다. 야베스가 하나님께 기도해 드린, 주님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원하건대 나에게 복에 복을 더하사라고 말합니다. 이 복을 달라는 것은 그냥 복을 향한 결단이 아니라 복을 놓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반드시 복을 받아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렇게 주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주님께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지요. 이렇게 두 번씩 강조하는 것은 그것이 정말 중요한 일이고, 이 약속의 말씀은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약속하고도 비슷하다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복을 받고 복 받는 약속을 하나님께서 하셨어요. 하나님이 저에게 꼭 복을 주시길 원합니다. 이렇게 했을 때 야곱이 하나님께 매달리면서 이렇게 했습니다. 저에게 복 주지 않으면 절대로 못 갑니다. 보낼 수 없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처럼 꼭 축복이 필요하다는 그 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야곱은 이렇게 고난 중에 태어났고 불쌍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랬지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기를 간구했을 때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모리아산에서 이삭을 바치는 사건 이후에 아브라함에게 복의 약속을 하셨습니다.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이 어휘에 사용된 이 복의 원문에는 야베스가 말한 기도의 첫 문장, 나에게 복의 복을 더하사 같은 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창세기에 보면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복을 약속하셨듯이 그 복은 바로 민족이 번성되고 아브라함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가는 것이죠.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그 복을 주시고 하나님 나라가 회복되는 복인 것이죠. 소돔과 고모라의 심판이 있을 때 아브라함에게 또 하나님께서는 복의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을 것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나라의 복을 받는 것은 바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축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야베스는 이렇게 하나님께 복을 구하면서 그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형제보다 뛰어났다고 말하는데 이것은 한마디로 말하면 존귀한 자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분명히 이 존귀한 자라는 것은 우리가 보면 다른 무엇이 잘 됐다라는 것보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신앙적으로 잘 됐다라는 뜻이죠. 신앙적으로 존경받는 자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모든 고통을 이기고 사람들로부터 존경받는 인물이 될 수 있었습니다. 바로 그것은 기도하는 자였기 때문입니다. 기도가 그로 하여금 존귀한 자가 되도록 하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야베스가 그런 환난을 통해서, 우리 환난이 어려울 때는 부모님을 탓하기도 하고 조상을 탓하기도 하고 열등감과 좌절에 처하기도 합니다. 또 야베스의 형편을 보면 분명히 그렇게 불평하며 살아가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야베스는 자신의 출생이나 나쁜 환경이나 악조건에도 원망하지 않고 오히려 그 환경을 극복하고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승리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이렇게 아무 문제도 없고 난관도 없는 사람은 없어요. 그런데 야베스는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운명을 하나님께 의탁할 때 하나님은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그를 존귀히 여긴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사람으로 만들어 주셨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세상을 이기고 믿음으로 난관을 극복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야베스가 구한 첫 번째 기도 제목은 무엇이었냐면요. 저랑 한번 같이 따라 하시겠어요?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네, 지경을 넓힌다라는 것은 아까 말한 것처럼 조상에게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차지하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에는 누가 있었나요? 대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가서 안식을 누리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은 여호수아를 선두로 하여 가나안 땅을 분배를 받았습니다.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신요. 내가 수고도 아니하고 건설하지도 아니한 성읍을 너희에게 주리라 라고 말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한 이스라엘의 백성의 마음이 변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땅을 온전히 차지하지 못하는 불순종의 결과를 낳게 되었습니다. 야베스는 그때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의 지경을 넓혀주시고 약속의 땅을 차지하게 해주십시오. 그 약속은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말한 갈렙의 그 마음과 같습니다. 갈렙도 가나안 땅을 물리치고 그 땅을 취한, 가나안 땅을 취한 용사입니다. 그래서 야베스는 자기 지역의 영토를 넓혀달라고 말했습니다. 사실 이 지역을 넓혀서 영토를 주라는 것은 오늘날 어떤 영토인 것보다는 영향력이 있는 삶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영향을 끼치는 삶이라고 하죠. 야베스는 그런 상황이 아니었어요. 너무 형편이 어려운 상황이었고 그가 이렇게 하나님께 자기의 지경, 영향력을 넓히는 삶을 달라고 하기에는 너무 어려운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그는 하나님, 나에게 영토를 넓혀주셔서 영향력이 있는 삶을 살게 해 주십시오 라고 말했죠. 우리의 성장과 부흥은 주님의 은혜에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등산으로 치면 점점 고도를 올라가는 것입니다. 올라갈수록 세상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지경의 넓어짐이 있습니다. 사업하시는 분은 사업의 번창을 원하실 거고요. 또 매출이 필요하신 분들은 매출이 더 커지는 것을 원할 것입니다. 학생에게는 성적이 높아서 좋은 곳에 진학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교수님들 같은 경우는 면 강의가 되어서 실적이 좋아지는 것이겠죠.
의사 같은 경우는 수술을 잘하고 많은 상대를 상대해서 그를 살리는 것이죠. 이런 지경이 넓히는 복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큰 영향력을 발휘하고 두각을 나타내는 것이 바로 지경을 넓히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같이 따라해볼까요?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네, 내 입을 크게 열라는 무엇일까요? 부르짖으라 라고 말하는 거죠. 부르짖을 때 주님께서는 채워주신다고 말했습니다. 큰 은혜를 받으려면 그만큼 하나님께 부르짖는 사람이 돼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야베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 손으로 나를 도와주십시오 라고 말합니다. 주님의 손으로 나를 도와주십시오. 불행을 막아주시고 고통을 받지 않게 해 주십시오 라고 말하죠. 주님의 손이 어떤 손이라고 말하면 도와주는 손, 복 있는 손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세상에는 많은 돕는 손들이 있습니다. 아버지의 손, 부모님의 손, 스승의 손, 또 독지가의 손, 또 대통령의 손, 또 많은 인생에 도움이 되는 손들이 있죠. 그런데 이 야베스는 누구에게 나를 도와달라고 그 손을 내밀었냐면요, 주님의 손에게 그 손을 내밀었습니다. 주님의 손으로 나를 지켜주십시오. 혹시라도 악인에게 넘어가려고 할 때, 욕심으로 넘어가려고 할 때, 나태해질 때, 욕망으로 흔들릴 때, 주님, 주님의 손으로 나를 도와주십시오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환난을 당할 때, 근심을 겪을 때 바로 하나님께 대한 불순종을 통해서 죄를 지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들의 삶은 오히려 평안한 것보다 오히려 그 평안을 얻으려다가 환난을 얻었습니다. 바로 이 가나안의 우상들을 섬겨서 그 사람들처럼 잘 되기를 원했는데 오히려 더 많은 것을 얻으려다가 악으로 치닫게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께 말해야 합니다. 악을 버리고 죄를 버리고 하나님의 손을 의지해야 된다고 말하죠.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의 손으로 나를 도와주십시오 라고 말합니다. 주님의 손은 언제 움직입니까? 주님의 손은 언제 발휘를 하십니까? 바로 우리 소원을 두고 행하는 사람에게 주님의 전능한 손은 개입하십니다. 우리 조지 뮬러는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분이죠. 5만 번 기도를 응답받은 분입니다. 처음에 고아들을 먹이고 싶다는 강렬한 소망을 품었지만 수중에는 돈이 아무것도 없었죠. 그는 오직 할 수 있는 것은 주님의 도움의 손을 의지하는 것이었습니다. 그가 기도할 때 식료품이 오고 밀가루가 오고 우유가 오고 빵이 오고 그리고 도와주는 손이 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도움의 손을 위해서 하나님께 매달려야 합니다. 주님, 주님의 손이 나를 도우소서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도움의 손은 어디로 인도합니까? 도움의 손은 단순히 환경만 좋아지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 하나님의 도움이 우리에게 있을 때 우리는 기쁘게 주님을 찬양할 수 있죠. 우리 그 피아노를 치시는 분은 사실 피아노를 치시는 분은 열 손가락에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손에도 긴 손가락이 있어야 피아노 건반을 잘 칠 수가 있죠. 그런데 우리가 손가락이 없이 손이 없는 분이 있어요. 그분이 이제 손가락 피아니스트라고 하는데 러시아 소년이에요. 10살인데 손이 없이 피아노를 칩니다. 그 손을 통해서 그가 찬양을 하고 싶고 그가 그런 소원을 풀었을 때 그는 그 짧은 손이 없는 손가락을 통해서 힘을 주셨고 그 많은 사람들에게 소망을 전하는 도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손은 우리의 부족함을 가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부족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말해야 되죠. 주님은 언제 우리를 도와주시냐. 우리가 우리 부족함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때 부족한 손을 드러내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 손을 의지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소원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여러분에게 나를 도우시는 주님의 손을, 그 손을 의지할 때 주님의 손은 반드시 우리의 손을 이루어 줄 것이라는 강한 확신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즉 그 손은 누구보다 안전하고 확실하고 강력하고 영광스럽습니다. 이 손길을 구하십시오. 놀라운 역사를 맛보게 될 것입니다. 전능하신 주님이 내 손을 잡아주시면 뭐든지 할 수 있는 인생이 됩니다. 인생을 도우시는 보이지 않는 손인 주님의 손을 사랑하고 주님의 손을 의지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우리가 소원을 품는다고 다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주님은 성경에서 주님의 손은 하나님과 권능과 실제적인 개입을 원하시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소원을 주시고 그 소원의 기도를 통로로 삼아 주님께서 일하심을 볼 수 있습니다.
베드로가 물 속에서 걷다가 빠져나갈 때 주님, 그 손을, 주님 저를 도와주십시오, 저를 구해주십시오 라고 말할 때 그 손을 내밀어 즉시 구해주셨듯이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환난을 멈추게 하는 것이 내 노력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소원을 듣고 계시는 그 움직이는 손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주님은 야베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근심이 없는 복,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소서라고 말합니다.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는 그 복을 그는 구한 것입니다. 근심이라는 말은 메리조라고 그래서 분리시키다, 나누다란 말입니다. 마음이 둘이나 셋으로 분리되고 나누어지는 것입니다. 찰스 스윈든은 다시 웃자라는 것에서 뭐라고 그러냐면 자신의 기쁨을 빼앗아가는 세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근심이라고 합니다. 근심. 일어나지 않는 모든 일에 염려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염려가 모든 대부분의 근심 때문에 그 독소가 우리의 전체 삶을, 우리의 기쁨을 부식시킨다고 말합니다. 두 번째는 스트레스라고 말합니다. 근심보다 더 심각한 것이 스트레스에서 정신과 육체를 괴롭히는 질병의 원인이 된다고 말하고요. 셋째는 두려움과 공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불행이나 고통이 있을 때 무서운 불안정인데 이런 근심이나 스트레스처럼 기쁨을 빼앗아가고 사람을 망가뜨리는 바로 공포입니다. 한마디로 근심, 스트레스, 공포는 사람이 살고 싶은 사람을 공격하고 기쁨을 빼앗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근심을 해결하는 방법은 무엇이냐? 바로 구체적으로 여기서 보여주죠. 주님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말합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말했죠. 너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근심하지 말라고 합니다. 믿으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 믿고 맡기라고 말합니다. 바로 그것이 기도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진정한 복은 문제가 없는 상태가 아니라 환난 속에 있으나 주님의 손이 나를 붙들고 계심을 믿는 상태, 그래서 기쁨이 가득한 상태, 근심이 없는 상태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어서 근심이 없는 상태인 진짜 복으로 여러분 가득 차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환난을 벗어나 근심을 해결하는 비결은 주님의 손이 나를 도와주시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암투병을 하던 권사님께서 우리 그 암이나 이런 것에 가면 굉장히 낙심되고 마음이 힘들죠. 근데 그분 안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원을 주셨고 그 소원이 그 마음을 붙드니 죽음이라는 환난 가운데서도 근심이 사라지고 기쁨이 오는 것을 경험했다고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소원을 따라 주님을 의지할 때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과 평안이 가득한 줄 믿습니다. 야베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환난이 근심이 있고 큰 시련이 빠져 있을 때 주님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환난과 근심을 없게 해 주시옵소서라고 이렇게 기도하라고 말합니다. 그랬을 때 그 기도에 하나님이 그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라고 말합니다. 이처럼 거룩한 삶, 하나님, 내가 주님과 동행하는 삶, 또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길 원합니다. 하나님, 주님의 도우심의 손길이 나를 도우소서라고 이런 강력한 기도를 드릴 때 주님은 우리의 삶을 귀하게 여기셔서 그 구하는 것을 허락하시는 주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왜 그 소원은 주의 소원으로 도우시는 고백을 우리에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내 자신의 한계, 철저하게 주님의 도우심이 아니면 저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라는 우리 안에 소원을 두고 행하시는 주님을 믿고 의지하는 자에게는 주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근심을 없게 해주시고 또 그 마음에 탐욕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는 하나님 나라를 허락하여 주십니다. 그의 소원이 하나님 안에 있고 그 뜻이 하나님과 합해질 때 하나님은 그것을 기뻐하신다고 말했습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야베스는 환경을 탓하지 않고 사람을 원망하지 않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야베스의 안에 소원을 주심을 깨우치게 됩니다. 성경에서 보여주는 믿음의 사람이 하는 기도는 모두 동일한 원리를 갖고 있습니다. 내가 처한 환경에 굴복하지 않고 세상의 흐름에 동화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손을 의지하는 것이 바로 손을 도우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평강을 맛보는 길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지금도 하나님이 여러분 안에 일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마음에 일어나는 기도하고 싶고 변화되고 싶고 또 주님을 의지하고 싶고 소원하고 싶은 것들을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셨습니다. 그 소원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고 그리고 주님의 손으로 나를 도우실 때 간절히 구할 때 주님은 우리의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는 주님이심을, 그래서 여러분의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는 평강의 복으로 인도함을 받는 인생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